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합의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돈을 많이 못 버는 이유 중 하나는 차라리 저한테 줄 돈으로 합의하세요 라고 하면서 돌려보내는 분들이 참 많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저한테 줄 돈 그냥 그 돈으로 합의하세요 라고 하면서 돌려보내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물론 이게 모든 사건에 다 적용되는 얘기는 아니고 상대방이 고소를 취하해주면 그대로 끝나는 범죄들, 폭행이라든지 모욕이라든지 명예훼손이라든지 뭐 이런 종류의 범죄들에 있어서는 변호사 선임할 돈으로 차라리 합의를 어떻게든 하시는 게 여러모로 이득입니다. 이제 그러면 이런 말씀을 하시죠. 합의가 안 될 때 변호사를 선임하면 되겠죠? 라고. 근데 이제 또 그렇게 되면 너무 늦어요. 이미 경찰서에서 불리한 얘기 다 하고 합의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이랑 마음 상할 얘기 다 주고받은 다음에 변호사한테 어떻게 뒤에 수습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도 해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사실. 그냥 그대로 벌금 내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돈만 생각한다면. 아니 그러면은 변호사 선임을 하라 그러지 왜 합의를 권하냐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죠. 변호사 역할이 필요하면 변호사 선임을 권해야지 그 돈으로 합의하라고 하는 게 이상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합의는 결국 돈이에요, 돈. 그러니까 적절한 금액을 잘 제시를 하면 합의가 됩니다. 본인이 심하게 상대방을 자극하지 않는 한 그냥 상식선에서 대화를 잘 나누고 돈을 잘 주고 하면 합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합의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은 다들 하나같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일단 사과는 했는데 상대방이 뭐라고 답이 없어요. 혹은 그냥 알겠다고만 해요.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질문을 하시죠. 그럼 제가 묻습니다. 혹시 합의금 얘기는 해보셨나요? 아니요. 그거 상대방이 먼저 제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 먼저 합의금을 제시하는 건 좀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가해자가 얼마면 되는데요? 라고 물어보지 않는 이상 피해자가 먼저 합의금 액수를 제시하는 건 자존심 문제도 있고 잘못 얘기했다가 뭐 공갈 이런 걸로 문제될까 봐 염려돼서 그러는 것도 있고, 아무튼 합의금 제시는 아쉬운 쪽이 먼저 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피해자가 정말 곤궁한 상황에 놓여 있다, 이 합의금을 좀 받아서 내가 빨리 어디다 써야겠다라고 하면 피해자가 합의금을 제시를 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가해자 쪽에서 제시하는 게 맞죠, 사실은. 아, 제가 얼마를 드려야 될지 몰라서 제시를 못하고 있었어요, 이런 얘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본인이 생각하는 액수가 있으면 그걸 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식선에서 생각을 좀 해보시면 돼요. 내가 누군가를 다치게 했다. 그게 진짜 일부러 그랬든 아니면 과실로 그랬든 어떻게 상대방을 좀 다치게 했다. 몸이든 마음이든. 그럼 반대 입장으로 한번 내가 피해자라고 했을 때 얼마를 받아야 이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을 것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금액을 제시하시면 됩니다. 내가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막 이 사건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뭐 이런 거 다 보상받기 위해서 과연 얼마면 될까? 반대로 생각했을 때 내가 얼마를 받는다고 하면 가해자를 용서해 줄 수 있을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죠. 이게 피해자 입장에서 상당히 귀찮은 일입니다. 어느 날은 진짜 화가 나서 막 그 일 생각하기도 싫고 귀찮고 이러다가도 아 근데 뭔가 억울한 느낌은 들고 아 이거 빨리 돈 받고 치우고 싶은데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타이밍에 적절하게 합의금을 제시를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 반대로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얘기하면 그래도 모르겠는데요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합의가 급하지 않은 겁니다, 이분은. 진짜 본인이 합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간절하면 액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합의금을 제시하실 때 괜히 눈치 보다가 몇십만 원 이렇게 얘기하시면 합의가 한 방에 물 건너갈 수 있어요. 나 우습게 보는구나 생각하면서 아 나 그 돈 안 받고 말랜다. 너 그냥 벌금 내고 전과자 되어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몇십만 원을 제시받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저는 최소한 백만 원 이상은 제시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아 백만 원은 너무 많은데요 하시면 어쩔 수 없죠. 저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선택은 본인의 몫인데 이게 범죄 종류와 상관없이 백만 원 밑에 합의금을 제시하는 건 어지간해서는 받아들여지기가 어렵습니다. 뭐 요즘 흔하게 있는 개물림 사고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이제 합의를 좀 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말이 없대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상담 요청을 주시는데 합의금 얘기를 한번 해보셨나요? 라고 여쭤보면 아니요. 저쪽이 치료받은 내역을 보내줘야지 뭘 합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답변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거는 민사소송으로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신고를 당하셔서 피의자가 됐으면 본인이 불리한 위치에 놓이셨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돼요. 여기서 뭐 법적으로 다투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얼마를 이 사람한테 안겨주고 이 사람이 모든 걸 없는 셈 치게 해줄지 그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과실치상 같은 경우는 반의사불벌죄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고소를 취하해주면 거기서 끝나는 건데 고소 취하를 받기 위해서 적절하게 돈을 주시는 게 낫지. 그리고 개물림 사고 같은 경우는 뭐 다툴 여지가 많이 없죠. 인정이 안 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어지간해서는. 뭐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 과실이 몇 프로네 뭐 이런 걸 따질 때가 아니에요. 이건 교통사고도 아니고 그냥 상대방에게 돈을 안겨주시고 빨리 끝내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과실치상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냥 맥시멈 오백 생각하시고 상대방이랑 얘기를 해보시면 돼요. 물론 벌금 액수가 오백만 원까지 내려질 여지는 크지 않지만 몇십이라도 벌금형 기록이 남는 거는 결코 좋지는 않잖아요. 상대방이 돈 받고 합의서 한 장만 써주면 끝나는 일인데 그거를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몇 날 며칠 잠 못 자가면서 보내실 일은 아니라는 거죠. 물론 이제 오백도 과한 금액이고 결코 작은 금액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맥시멈, 정말 본인이 처벌받으면 큰일 난다라고 했을 때의 기준인 거고, 보통은 백에서 삼백만 원 사이에 합의를 하죠. 이제 시작점이 백만 원이라는 거는 대충 알겠는데, 이해를 했는데 왜 그러면 삼백만 원 정도에서 합의를 하느냐. 이제 이 삼백이 넘어가게 되면 아, 이 돈으로 그냥 나 변호사 선임할래, 이런 생각을 피의자가 할 수 있어요. 피의자 입장에서도 적정한 금액으로 합의를 하는 게 좋잖아요. 근데 이제 삼백이 넘어가면 아, 나 이 돈으로 그냥 변호사 선임해서 좀 다퉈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도 그래요. 이 사람이랑 당장 합의를 못하면 결국 돈 받을 수 있는 거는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괜히 더 튕겼다가 이 사람이 합의 안 해준다고 버티면 변호사를 선임하든 본인이 혼자 소송을 하든 어쨌든 민사소송을 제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진짜 민사소송을 제기하면 과실상계 같은 것도 분명히 되고 본인이 쓴 돈 그대로 다 인정을 받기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적절한 액수에서 합의를 해야죠. 그 액수가 이제 대충 맞춰지는 구간이 백에서 삼백 사이. 진짜 엄청나게 뭐 치료비가 들거나 한 게 아닌 이상, 제가 말씀드린 폭행이나 뭐 모욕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이 금액이 누군가에겐 적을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겐 많을 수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 선에서 보통 합의를 해요. 못 믿겠다 하시면 이런 거에 대한 시세를 제일 정확히 알 수 있는 곳은 이제 대량 고소를 하는 쪽입니다. 이제 대량 고소 후에 합의로 끝내려고 하는 곳들이 있어요. 그런 곳들은 그냥 정해져 있어요. 전화하면 얼마면은 이제 취하서 내주겠다, 이렇게 바로 답이 나옵니다. 이거 뭐 깎아줄 수 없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그쪽도 또 나름의 기준이 있어요. 뭐 본인이 뭐에 해당이 되면 우리가 얼마 정도는 봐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제 거기서 하는 얘기가 대략적인 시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금액이 거의 제가 말씀드린 백에서 삼백 사이고요. 뭐 물가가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대략적인 금액이 그렇습니다. 이제 또 이런 얘기 하실 수 있죠. 돈 많아 보이는 사람한테는 좀 합의금 세게 불러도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분이 진짜 형사처벌이 두려운 분인지 아니면 이거 그냥 벌금 내고 말란다 할 분인지를 잘 살펴봐야죠. 진짜 이 형사처벌 같은 게 문제되지 않는 그런 직종이라면 아 그냥 그거 벌금 내고 말란다 할 수 있어요. 아무리 손에 비싼 시계를 차고 있고 금목걸이 하고 있고 뭐 해도 돈이 아까운 건 누구에게나 다 똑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 사람 돈 많아 보인다고 해서 합의금 세게 불러봤자 그냥 벌금 내고 말란다 하면서 오히려 가해자 쪽에서 연락을 끊을 수 있어요. 그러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 왜 이 사람이 연락이 안 오지? 할 수 있는데, 분명히 생각하셔야 될 게 모든 가해자, 모든 피해자가 합의에 목을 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잘못을 저지른 쪽이 합의 얘기 주고받는 과정에서 기분이 상해가지고 아, 나 합의 안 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다니까요. 차라리 이 돈으로 변호사 선임해서 내가 기소유예를 노릴 망정 나 합의 안 할 거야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이 잘못한 사람이 무조건 합의를 하겠지? 합의하려고 나한테 달라붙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합의를 할 때도 특히 피해자 입장에서 합의를 할 때 상대방의 백그라운드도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의 성격 같은 것도 좀 파악을 해서 합의를 해야죠. 합의는 심리전이고 타이밍 싸움이고 동시에 자존심과 체면의 경계에서 줄타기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줄타기가 좀 어렵죠. 근데 이 줄타기를 그나마 쉽게 만들어주는 건 돈입니다. 돈을 좀 쓰면 줄타기가 좀 쉬워져요. 피해자 입장에서는 특히나 에이, 좀 치사하고 더럽지만 내가 이 돈 받고 말렌다라고 하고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결국 가해자 입장에서는 돈을 무조건 많이 쓰기는 싫고, 그러니까 어디까지 드러내고 어디까지 숨겨야 되고 언제 제시해야 되고 연락을 기다려야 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은 단순하게 제가 상담을 드리는 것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되게 예민한 부분이어서 이건 정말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거거든요. 어떻게 누군가에게 설명을 해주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로 고민이 되신다면 그냥 변호사한테 합의를 좀 대신 해달라고 의뢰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무튼 다시 정리하자면 합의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합의금이고, 합의금을 아쉬운 쪽에서 먼저 제시를 해야 되며 어설픈 액수의 합의금을 제시했다가는 합의 자체가 다 엎어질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합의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